유동규 티비가 큰 결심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이십오만 원 생활지원금, 여러분들 유동규 티비 그동안 후원도 하시고 여러분들 어, 생활도 하시면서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네, 많이 힘드셨죠. 네, 그리고 지금 어, 유동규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소상공인 여러분들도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그래서 유동규 티비가 무엇을 해드릴까 고민하다가 네, 이십오만 원씩 그냥 나눠드리기로, 무상으로 나눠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냥 싹 다 나눠드립니다. 단 돈이 없으니까 어, 제가 대출을 좀 받겠습니다. 대출을 좀 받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감이 필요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예, 사십오만 원씩 갚으셔야 돼요. 예, 나중에, 나중에 한참 있다가, 아, 한참 있다가 사십오만 원씩 갚으시면 돼요. 예, 지금 당장 이제 힘드시니까. 네, 지금은 당장 힘드시니까. 예, 제가 이십오만 원씩 나눠드리고, 그리고 이제 대출을 받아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이제 인감 이런 게 필요해요. 그 서류를 이제 제출만 해주시면 돼. 예, 해주시면, 예, 여러분들 그리고 나중에 한 사십오만 원씩 여러분들이 갚으시면 됩니다. 네, 아주 쉽죠? 네, 지금 당장 힘드시지 않습니까? 네, 이게 이제 경제 활성화가 돼가지고 이 돈이 도는 거예요. 예, 돌아버리겠죠? 돌아버리겠죠? 예, 돈이 돌아버려야 돼요. 예, 돈이 이렇게 획 돌아야지. <laughs> 돌아버리겠네. <laughs>